오, 빨개 빨개.
장갑이 심상치가 않은데.
야, 의상 오늘 제일 센데?
임영웅 씨는 5년차 현역 가수로 지난 본선 3차 미션 진 준결승 1위를 차지하면서 결승에 진출했습니다. 결승 1라운드 작곡가 미션에서 임영웅 씨가 부를 노래는 박현진 작곡가의 두 주먹입니다.
진짜 유명하잖아.
송대관의 네 박자, 현철의 봉선화 연정, 박구윤의 뿐이고, 정말 제목만 대면 알만한 트롯을 다 작곡한 트롯 작곡계의 명장입니다. 임영웅 씨가 부를 두 주먹은 귀에 꽂히는 쉬운 멜로디와 신나는 리듬이 잘 살아있는 곡으로 아무리 힘든 일이 있어도 내 여자를 꼭 안고 가겠다, 이런 뚝심 있는 남자를 표현한 곡인데요.
박현진 씨면 댄스 아니에요?
두 명 내가 사랑하는 여자는 내가 지킨다.
변신하고 싶어서 자기가 골랐네요. 변신하려고.
히어로 구해줘요.
히어로?
마이크 뭐야?
두 주먹을 내가 꼭 안고 갈게요. 당신 두 손을 내밀어봐요. 내 사랑을 당신 손에 꼭 쥐어줄게요. 나에게 당신은 숨을 쉬는 공기야. 내가 매일 마시는 소중한 물이야. 내 가슴에 집을 짓고 사는 당신, 오래도록 내 옆에 있어주세요. 함께 가는 길이 아무리 험해도 내가 당신 꼭 안고 갈게요.
진짜 진짜 사랑이 무엇인가를 당신 손에 꼭 쥐어주고 싶어. 꼭 쥔 주먹을 내밀어봐요. 두 주먹을 내가 움켜쥐고 갈게요. 두 주먹을 내가 꼭 안고 갈게요. 당신 두 손을 내밀어봐요. 내 사랑을 당신 손에 꼭 쥐어줄게요. 나에게 당신은 숨을 쉬는 공기야. 내가 매일 마시는 소중한 물이야. 내 가슴에 집을 짓고 사는 당신, 오래도록 내 옆에 있어주세요. 함께 가는 길이 아무리 험해도 내가 당신 꼭 안고 갈게요. 진짜 진짜 사랑이 무엇인가를 당신 손에 꼭 쥐어주고 싶어. 꼭 쥔 주먹을 내밀어봐요. 두 주먹을 내가 움켜쥐고 갈게요. 두 주먹을 내가 꼭 안고 갈게요. 두 주먹.
임영웅 씨의 무대가 끝났습니다. 마스터분들 이제 점수 주시겠습니다. 마음에 결정하시고 점수 버튼 눌러주세요.
어렵다. 영웅만의 스타일이 있으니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임영웅 씨의 무대가 여러분들 마음에 둥지를 틀었다면 휴대전화 메시지 창에 7번입니다. 숫자 7 혹은 임영웅이라고 적어서 샵 4560번으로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뭐 또 우리 임영웅 씨도 막 춤을 그렇게 소름 끼치게 잘 추는 스타일도 아닌데 근데 무대 너무 신나고 저는 꽉 차고 좋았어요. 그러니까 아, 임영웅 이런 모습도 있구나 하면서 지켜봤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정말 한편의 드라마였다. 야인시대 이후에 이렇게 강력한 액션은 최고였어요. 우리 임영웅을 이제 종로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제 뮤지컬스럽게 시작하는 그런 인트로부터 더불어 결승전인데도 또 자신이 또 새로운 모습을 우리에게, 저희 마스터들에게 보여주려 했던 그 점이 너무 높게 평가받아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네.
너무 멋졌습니다.
그렇다면 임영웅 씨는 우리 마스터분들로부터 몇 점의 점수를 받았을까요? 자, 결과가 참, 예, 참 재밌습니다. 참 재밌습니다.
대박이에요.
과연 몇 점이 나왔을까요? 자, 마스터분들의 점수 10분 가운데 최고점과 최저점만 보여드립니다. 현재 최고점, 최저점 가장 높은 분들은 이찬원 씨와 영탁 씨인데요. 마지막 무대를 꾸민 임영웅 씨는 몇 점입니까? 보여주세요. 아, 결과가 최고점 99점, 최저점 81점.
100점이 없어.
1점 차이네.
자, 임영웅 씨의 마스터 점수를 보여드렸고요. 시청자 여러분들의 국민투표를 받습니다. 임영웅 씨의 무대가 여러분 마음에 드셨다면 7번입니다. 7번. 예, 7번 혹은 임영웅이라고 휴대전화 메시지창에 문자로 적어서 샵 4560번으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영광의 미스터 트롯 진을 여러분의 손으로 마지막 실시간 국민투표를 남겨두고 있는 상황에서 17점 차이로 2위입니다. 소감 어떠십니까?
일단은 저도 역시 이 자리에 온 것만으로도 너무 영광스럽고 하루하루 미스터 트롯을 하면서 너무 행복했고 기적 같았고 너무 즐거웠습니다. 이런 시기에 위로를 드릴 수 있는 노래를 드려서 너무 영광스럽고 시청해주시는 여러분들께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임영웅 씨의 목소리가 참 많은 분들에게 큰 위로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임영웅 씨가 바짝 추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스터 총점 4위였던 김희재 씨가 대국민 응원 투표 점수가 다소 낮아서 6위로 떨어졌고요. 6위였던 김호중 씨가 5위로 한 계단 올라왔습니다. 자, 이 순위는 결승전 시작하기 전에 순위와 비슷한데 다만 1, 2위가 바뀌어 있는 상황입니다. 결승전 들어오기 전에 순위와 비슷하지만 1, 2위만 바뀌어 있는 상황입니다. 자, 1, 2위의 점수 차이는 17점. 자, 과연 뜨거운 국민적 관심 속에 탄생할 제1대 초대 미스터 트롯 진은 누굴까요? 내일은 미스터 트롯 제1대 미스터 트롯 진은 60초 후에 정확히 공개합니다.